까꿍!
까꿍이와 친구들. 안녕하세요, 까꿍이와 친구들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이들이 관절염 예방을 위해 코코다움 다시폴짝 파우더 제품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와와우! 까꿍! 다시폴짝 파우더 오픈!
열어볼까, 청구가? 응? 됐다. 뜯어볼까? 이야.
와. 까꿍이가 <laughs> 빨리 달라고 하네요.
입니다.
아, 너 달라고?
이거 냄새나?
어? 친구야. 까꿍이 애교타임! 달라고? 이거? 엄마?
달래요, 빨리. 먹어보러 갈까, 그럼 갖고?
먹으러 가! 즈! 먹어볼까?
먹어보러 가볼까?
저희는 사료에 섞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파우더로? 다시폴짝 파우더는 관절염 예방 기능성 영양제이며 식약처 인정관절 대표 사 대 성분인 보스웰리아, 초록입홍합, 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까꿍아, 다시폴짝 파우더 먹고 관절 건강하 즈아!
이야, 다 먹었네.
거기 보고 있는 거. 사랑의 천국이 급여 시작하겠습니다. 다시폴짝 파우더 먹고 관절 건강하자. 영양 밸런스를 고려한 최적의 배합 비율로 되어 있고 분말 과립 형태로 영양성분 흡수율이 상승됩니다. 와와와우! 사랑이랑 천국이 정말 사이좋게 잘 먹죠. <laughs> 다시폴짝 파우더 짱짱짱! 이번에는 물에 섞어서 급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믹싱 믹싱. 가수분해 오리고기 사용으로 높은 기호성과 전성분 백 퍼센트 공개로 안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Yes! 물에 섞어도 맛있게 잘 먹네요. 얼마나 맛있으면 싹쓸이를.
천국이 관절 튼튼해야지.
<laughs>
응?
조니야, 다시폴짝 파우더 먹자. 다시폴짝 파우더 먹고 관절 건강하 즈!
합성 첨가물, 알러지 유발 성분 영 퍼센트, 오로지 핵심 성분만 백 퍼센트로 되어 있으며 믿을 수 있고 인증된 안심 제조 시설에서 깐깐하고 안전하게 제조되었습니다. 이와와와우. 저희 쪼니 엄청 기주. 와, 딱 깨끗이 먹는다, 쪼니야. 아주 nice! 다시 폴짝 파우더 고마워요.
Bye-bye. 까꿍.